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딱 괜히 한 건 놀리니 딱 팔십 딱 찍었는데. 에이씨. 쭉 올라가라. 이제 아까 맨크로 이 자식들아. 그래, 아까 만크로 스르르륵 올라가시오. 구백만 넘어가라. 구백만 넘어가면 게임 끝난다. 자, 십만 방 안 먹습니다. 씨, 한번 계기 봅시다. 야, 구백십 돌파해라. 그렇지. 구백십만 가면 넘어가자. 아씨, 안된다. 구백십이 안 간다. 아씨, 씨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구백십 가면 또 십 들어간다. 아이씨. 노치부터. 이씨, 노치부터. 아이, 다 기내놨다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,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이씨. 아깝네. 한 번 더 도전합시다. 기다려봅시다. 자, 구백십, 십, 구백십, 구백십에서 한 십오, 십오가 딱 넘어가야 되는데, 십에서 십오만 딱 넘어가면 요거만 넘어가 보면, 여기까지는 그냥 올라오는데, 빨리 올라오는데, 씨야.
그래. 어이구, 십 넘었다. 어, 크니 나이스 빵꾸. 자, 십오에 안되면 익절 잡습니다. 이제. 아, 이건 모르겠다. 삼십만 원 먹고 치우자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어, 이거 뭐고? 또 체결 안 됐다. 이씨, 뜨거울, 아씨. 그냥 갖고 와본다, 이씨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잠깐만. 나이스 빵꾸! 자, 첫매매, 나이스 빵꾸. 어, 사장님, 나이스 샷! 삼십만 원, 호로록 당겼습니다. 더 갖고 와도 되는데, 저, 조금 쉴 것 같아서, 또 저 살짝 쉴 것 같아서. 어, 깡회장님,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합니다. 별풍 백 개 감사합니다. 아, 참. 밑으로는 안 빠지고, 옆으로 씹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가나. 이 자식들이야. 자, 뭐, 됐습니다. 뭐, 더 이상 뭘 바랍니까? 자, 일단 뭐, 구백오십 선까지는 있는데, 음, 음, 못 들어감. 또 문디 같은 소리 하고 있다마. 눈티 반티 맞으려고. 밑에, 밑에, 씨, 박아, 박아남데, 박아남지가 언젠데, 씨, 못 들어갔다, 하노. 강마. 자, 일단 이어서 본청 안 나오면 그냥, 자, 가지고 갑니다. 자, 일단 한번 백, 한, 사오십 정도까지는, 음, 단기적으로 조금, 약간 우리가 처음에 살아있던 한 백사십 정도, 삼십오, 사십 정도가 조금 단기 저항인데, 자, 뭐, 한번 뚫고 한 오분까지 한번 가기를 한번 볼게요. 아, 일단 백삼십을 일 차적으로 좀 넘어가면은 될 것 같은데, 아이, 십만원에다 못 볼까, 이씨.
아니면 아이씨 또 내려본다. 백이십일 익절을 걸라 했더만은, 자, 아니면 이제 백이십을 익절을 걸고 보셔도 되겠습니다. 백이십이 깨지면은 자 그냥 줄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백이십 빠르다. 아, 이것들 힘없네. 아씨, 범생이가 나올까? 다시 살까? 나쁘면 씩또 날라가 볼까봐. 이것들 아, 반등도 지금 거의 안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반등이 올라와야 되는데, 씨, 오십까지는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, 그것들 못 뺏게 모자리네. 조금만 더 오면 될 건데 한 끗이 모자리네, 그죠? 와씨, 본대 나왔다. 아, 미치겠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예, 자, 일단 한번 청산했습니다. 아, 그런 놈들. 그 오십을 그냥 바로 못 밀고 가네요.